안녕하세요. 주식 MD입니다. 오늘 며칠이죠? 3월 4일 장 종료하고 나서 3월 5일 새벽에 영상을 좀 찍게 됐네요. 지금 현재 오전 6시인데 나스닥 보니까 좀 빠졌네요. 미국 증시가 조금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렇게 잘 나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좀 조정을 하는 모습이고, 해외 지수 전반적으로 다 좀 조금씩 조정하는 분위기. 중국은 좀 올랐네요. 중국은 좀 올랐고, 미국만 조금 조정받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동성제약입니다. 동성제약. 좀 제약주, 바이오주, 제약바이오 쪽 섹터가 조금 이제 좀 가려고 좀 폼을 다들 잡는 것 같아요. 예, 잡는 것 같고, 주봉이나 월봉 이런 걸 봐도 월봉에서도 보면은 동성제약이 2018년도 1월에 이제 요때 보면 한번 밀었죠. 크게 밀고 이렇게 가서 한 45,000원, 8,000원, 한 5만원 근처까지 갔다가 이제 조정을 실컷 받았죠. 실컷 받았고, 다시 2019년 1월부터 조금 더 이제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, 전반적으로 다시 지금 작전을 좀 세력들이 좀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좀 매집을 한 단기 한 3개월 정도 하고 지금 한번 슈팅 한번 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크게 욕심 갖지 마시고 한 22,000원 정도 근처 가면 한번 그냥 매도 한번 슈팅 한번 많이 단기 목표가 한 2만 원에서 22,000원 사이, 한 21,000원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지금 19,000원 근처니까 한 2,000원 정도 먹는다, 한 10% 정도 먹는다. 그렇게 한 10% 정도 단기 목표 수익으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종목 셀트리온제약. 이것도 역시 셀트리온 그룹의 그 제약사고, 어제 3월 4일 어제 그 슈팅 한번 나왔고, 저기 그 장대양봉 한번 나왔고, 주봉이나 월봉도 2018년도에 한 11만원인가요? 10만원? 11만원? 그때까지 갔었다가 18년 초부터 내내 조정을 받았죠. 받았고 지금 거의 한 50%, 40%? 한 40% 이상 빠진 것 같고 지금 한 6만원대. 지금 바닥에서 이제 그 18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지금 바닥으로 보이고, 뭐 16년도까지 넓게 봤을 때는, 이때까지 넓게 봤을 때는 뭐 바닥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중간 바닥을 형성을 해준 거예요, 이 라인이. 그래서 한 6만원대, 5, 6만원대가 지금 바닥이다. 중간 바닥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요것도 한 3,000원 주봉을 봐도 단기로 봤을 때 한 3,000원 정도, 3, 4,000원 정도 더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그렇게 한번 예상해 봅니다. 한 3,000원 해봤자 한 5% 되네요. 한 5% 정도는 충분히 먹겠네요. 나우아이 캐피탈, 나우아이 캐피탈, 나우아이비캐피탈. 이름 참 기네요. 쓸데없이. <laughs> 이거는 뭐 상장을 작년 10월달, 18년도 10월달 그때 장 분위기 안 좋을 때 상장을 해서 주르륵 빠졌고, 상장 당시에만 해도 8,000, 한 9,000원, 9,000원대 정도 유지했었고, 지금 군살이 쭉 빠졌죠. 군살이 쭉 빠졌고 다이어트를 딱 해가지고 지금 4,800원을 깨고 지금 4,500원까지 왔고, 지금 4,000원 근처까지 여기 보면 갔다가 이제 그 좀 장기는 아니지만 한 2, 3개월 정도 이렇게 매집을 간단하게 하고 좀 슈팅 한번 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. 이거는 뭐 단기 한 4,800원? 단기 한 4,800원. 이것도 한 10%는 충분히 먹을 만한 그런 모습이고, 요것도 한 5일선 근처, 지금은 5일선 근처네요. 지금 뭐 매수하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동성제약이나 그 다음에 셀트리온제약 다 5일선 근처에서 한번 가볍게 매수를 하는 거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예. 그러면 여러분도 뭐 지금 혼란스러운 장시죠. 지금 뭐 증시가 코스닥이 2200, 2300 뭐 향해서 확 뚫어지는 것도 아니고, 뚫어주는 것도 아니고 좀 애매모호해요 지금. 2200포인트 깼네요. 어제 깼고 지금 오르락 내리락 지금 저기 한 2200선을 깰까 말까 깰까 깼다가 다시 올랐다 다시 또 깨고 올랐다 다시 깨고 막 이런 박스권 장세를 좀 그리는 것 같습니다. 수익 많이 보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